시원한 이불 입고 또,
시원한 에어컨,
또,
시원한 내 마음,
또,
시원해.
또 뭐가 시원해?
편하다.
편해요. 시원하니까 좋아.
내 마음을 퍼질 것 같아.
사랑이 마음에 퍼질 것 같아? 와, 시원하면 마음에 퍼져? 그게 어떤 느낌이야?
시원한 걸 덮으면 우리 마음이 편해지거든.
음,
난 시원한 걸 보면 그거 덮으면 마음이 편해져.
그렇구나. 그렇구나.
난 그냥 뜨거운 거 보면 내 마음이 불편해져.
아, 그렇구나.
난 차가운 거 봐도 그거 덮으면 내 마음이 또 편해져.
그렇구나.
나 내 눈으로 햇빛 보면 내 마음이 찡찡대죠.
그러면 어떡해?
그리고 햇빛을 또 보면 내 마음이
음, 음, 음,
뜨거워지고 내 마음이 불편해져.
음, 그래서 저번에, 응,
차가운 걸 보면 차가운 거 마시고 그리고 차가운 아이스를 대고 그리고 차가운 이불을 덮으면 내 마음이 다시 편해져.
응, 그렇구나. 그래서 저번에 선글라스 쓴 거야?
그리고 내가 찡찡댈 때 여기에 누워서 이렇게 이불 덮으면 내 마음이 이렇게 멈춰서 이렇게 다시 예쁘게 돌아와.
어, 어, 음, 음, 그런 거야?
응.
아, 그러면 시원하게 해야겠네.
내가 이렇게 찡찡댈 때, 이렇게 할 때 엄마가 여기에 눕히면 엄마가 이 시나몬 이불 덮어주면 시원해서 Mommy, do you know when I angry you, like this, then you have to pick me here, and then you do me here, and then I was sleeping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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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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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Then my heart calmed down.
아, 그런 거야?
Yeah, because it's so icy and then it's so refreshing.
그렇구나.
And then good.
알았어. 잘 알아뒀어. 그럼 시원하게 해야겠네, 그치?
햇빛에 이렇게 달리고 그리고 힘들고 하면 빨리 집에 가서 차가운 물 마시고 그리고 차가운 이불 덮고 이렇게 calm down 하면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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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그렇구나, 그렇구나.
그게 우리 마음이야. 그리고 우리 하트가 이렇게 너무 시원하게 이렇게 내리고, 그리고 이제 이렇게 수정해서 같이 엄마 아빠랑 놀 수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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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구나. 좋은 방법이네. 우와.
내가 이거 덮으니까
음,
마음이 시원해지고 편해져.
그렇구나. 시나몬롤 이불 좋아?
근데 오늘 인형 못 샀어.
음, 음. 인형 못 샀어?
응.
그건 영원이 오빠가 그냥 꺼낸 얘기지.
아, 그렇구나.
응. 인형은 사랑이 진짜 많은데? 그리고 오늘 인형 사는 날이었어?
맞.
아니었어? 장난감 사는 날이었어?
응.
아니, 그치? 그렇지. 잘 안 해. 똑똑해요. 이제 크리스마스에는, 응,
장난감은 크리스마스 때만 고르는 거야.
응. 크리스마스, 그 다음에 생일, 그 다음에 어린이날.
생일 때 어떤 친구가 엄마 아빠 말 다 잘 듣고 엄마 아빠 말 잘 다시 또 듣고 하면 어떤 착한 친구한테 산타 할아버지가 호호호호 와서 이렇게 선물을 이렇게 여기에다가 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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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착한 친구만.
어, 착한 친구들한테.